이게 안 될 거야? 이게 안 될 거야?
베리야, 잘 잤어?
알았어? 잘했어. 다리 왜 올리고 있는 거예요? 그제 눈에 뭐가 들어갔네. 정말.
베리는 손이 많이 가는 아이야.
엄청 갑니다. 괜찮아. 이거 할 때는 눈을 아예 누르지 않고
그러고서 자는 거야?
코비도 쌤나고 빨리 끝내라고. 불, 슉, 슉. 다 했다.
내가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이상한가 봐. 귀여워.
내밀고 죽겠다. 이게 안 될 거야? 이게 안 될 거야? 이것도 해달라.
얘는 꾹꾹이를 한대요.
오늘 아침부터 꾹꾹이.
맞아. 아침에 되게 졸려한다.
코비보다 확실히 베리가 더 늦게 자가지고 그런가 봐. 아침엔 잠이 많아.
나랑 똑같아.
그렇죠. 아이고 시원하다.
자, 이쪽으로 볼게요. 자,
편안해.
어구. 반대로 갑니다. 슈. 슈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고기 해달라고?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다 했다. 다 했다. 화장실 청소나 해볼까? 아이고. 베리.